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미 녹화를 진행한 방송 프로그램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진행된 녹화 분량이 언제 방송이 될 것인지가 팬분들의 관심사항이고 궁금한 부분입니다. KBS의 전국노래자랑 보령시 편이 6월 10일 녹화를 진행했고, KBS 열린음악회는 7월 8일 녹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 7월 28일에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 녹화를 진행을 한 겁니다. 이 중에서 가장 늦게 녹화를 진행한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는 방송 일정이 확정이 됐는데, KBS 열린음악회는 이번 주 일요일인 8월 3일 방송이 유력했었는데 그 이후에 방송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KBS 열린음악회 같은 경우 전유진 가수와 손태진 가수의 듀엣곡인 이제 내가 지킬게요 첫 무대를 진행을 한 것이고, 전유진 가수의 솔로 무대도 엄청난 무대를 펼쳤기 때문에 빨리 방송되기를 기다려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주 7월 27일 열린음악회 방송이 7월 1일에 녹화가 진행된 분이 방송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 주인 7월 8일에 녹화 진행된 전유진 가수가 출연한 열린음악회 방송이 이번 주 8월 3일에 방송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KBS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된 열린음악회 8월 3일 미리 보기를 보면 이번 주 일요일인 8월 3일 방송은 6월 24일에 진행된 녹화분이 방송이 된다고 공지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전유진 가수가 출연한 열린음악회 7월 8일 녹화분은 8월 10일 일요일에 방송될 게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추후에 확실한 방송 일정이 고지가 되게 되면 영상을 통해서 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반면에 7월 28일에 녹화를 진행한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는 방송 일정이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트롯뮤직어워즈 2025의 다양한 부문의 시상자, 특히 본상 10대 가수상 수상자도 발표가 됐고, 무대 스틸컷 사진도 일부 공개가 됐는데, 전유진 가수는 오프닝 무대부터 등장을 해서 박지현, 송가인, 김희재, 손태진, 안성훈, 장민호 가수와 함께 오프닝 무대도 펼쳤습니다. 또한 본상인 10대 가수상도 가장 첫 번째로 호명이 돼서 수상을 했고, 10대 가수상은 전유진 가수를 포함해서 안성훈, 박지현, 손태진 가수 4명이 먼저 시상을 하고 등장을 했고, 그 이후에 김희재, 송가인, 장민호 가수 3명이 등장해서 수상을 했고, 출연은 안 했지만 10대 가수상에 포함된 이찬원, 영탁, 박서진 가수는 영상으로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전유진 가수도 개인 인스타에 이렇게 트로피를 들고 찍은 사진과 함께 감사하다는 인사글을 올렸습니다. 그 밖에 다양한 시상식이 진행이 됐는데 다른 부문의 시상자를 살펴보면 명예의 전당상을 나훈아 가수가 수상을 했고 트롯 마스터 부문은 진성 가수가 수상을 했습니다. 남자 인기상은 손태진, 여자 인기상은 송가인이 수상을 했고 골든 보이스상은 신유, 핫 퍼포머상은 조정민, 아이콘상은 손빈아와 오유진이 수상을 했습니다. 뉴 제너레이션상은 박성온, 빈예서, 이수연, 황민호 군이 수상을 했고 넥스트 리더상은 김용빈 가수와 마이진 가수가 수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부분의 시상식과 화려하고 엄청난 무대들이 펼쳐졌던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는 현장에서는 3시간 정도 녹화가 진행이 됐는데 방송은 어느 정도 시간으로 편집해서 방송될지도 기대가 되는 가운데 8월 10일 일요일 오전 11시 5분 SBS에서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그 이후에 SBS 플러스, SBS 퍼니, SBS 라이프 채널에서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이미 녹화를 진행한 3개의 프로그램 중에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는 8월 10일 일요일 오전 11시 5분 SBS에서 방송되는 것으로 확정이 됐고 KBS 열린음악회는 8월 10일 방송이 예상되고 있고 KBS 전국노래자랑은 바닷가를 배경으로 녹화가 진행됐기 때문에 8월 중에는 방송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예상대로 방송 일정이 진행되게 되면 8월 10일 일요일 같은 경우 오전 11시 5분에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가 방송이 되고 저녁 6시에 KBS 열린음악회가 방송이 되면서 하루에 두 개의 프로그램이 방송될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SBS 트롯뮤직어워즈 2025 방송을 통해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멋진 무대를 펼친 전유진 가수의 가라고 무대를 보시고 그 이후에 KBS 열린음악회, KBS 전국 노래자랑에서의 전유진 가수의 무대를 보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